야, 부모 쪽에 이렇게 접근을 한다는 게 참 신선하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부모가 행복해야 자녀가 행복할 수 있다는 그런 컨셉은 저희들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일하고 상당히 많이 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미래 세대라는 쪽에 초점을 맞췄지만 이제 부모님들이 함께 했을 때 오히려 더 자녀들의 어떤 자연 감수성도 훨씬 더 이렇게 발휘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제 국립공원관리공단 하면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겠죠. 뭐 전국에 지금 이제 21개 국립공원이 있는데, 작년도에 한 4,300만이 저희 국립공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 한 번 정도는, 대체로 한 번 정도는 국립공원을 찾는 걸로 전 국민들이 이렇게 저희들은 이제 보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국립공원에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오늘은 그런 걸 좀 소개드리는 그런 자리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20분 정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우리 그 현장에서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직접적으로 우리 미래 세대의 환경교육을 담당하는 우리 해설사 선생님 참석하셔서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국립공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구구절절히 설명을 안 드려도 일단 국립공원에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부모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 미래 세대라고 하면 저희들이 유치원부터 고등학교에 재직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통틀어서 미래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그러니까 2012년도를 기준으로 하면 한 755만 명이었는데, 2013년도에는 733만 명. 그래서 미래 세대들의 숫자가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워낙 이제 이전에 자녀 한 명 놓기 이런 쪽이 많이 이렇게 확산이 되다 보니까 미래 세대가 조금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규정하기로는 앞으로 우리 사회를 이끌고 갈 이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에 재직하고 있는 학생들을 미래 세대라고 일단 규정을 좀 하고요. 그 어젠가 그 TV에서 보셨겠죠. 저도 그 황금 돼지띠 2007년도인가 나온 자녀들이 그때 많아가지고 지금 교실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어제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갈 건데, 저희들이 여기에 규정되어 있는 우리 미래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환경 교육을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제 교육 환경이 꽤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12년도에 이제 주 5일제가 전격적으로 이제 학교에도 도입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을 강조를 하게 되고, 또 2016년도부터는 이제 중학교 자유학기제가 이제 전격적으로 도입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추어서 저희들이 간 건 아니지만, 저희 국립공원에서 어떤 자연적인 감수성을 키우고 정서를 함양하고 하는 역할을 저희 국립공원에서 해야 될 부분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2008년, 2009년도부터 이런 그 작업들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올해부터 더 저희들이 조금 더 좀 그 정제된 체계적인 이 미래 세대를 대상으로 한 교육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국립공원에서 그러면 환경교육을 하려고 하는 목적은 뭐냐? 우선 국립공원이라는 가장 빼어난 우리 자연 환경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좀 저희들이 제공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립공원에 대한 어떤 소중한 가치를 좀 일깨워주는, 그래서 향후에는 어떤 앞으로 환경 리더라는 표현을 저희들이 했습니다만은 향후에 어떤 이 리더가 되는 부분에서 환경을 배제해 놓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은 주로 저희들이 관리하는 자연공원이다 보니까 자연환경에 대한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생활환경이 됐든 뭐 자연환경이 됐든 인문환경이 됐든 환경적인 부분을 모르고서는 어떤 사회적인 리더가 되기는 상당히 어렵다. 그런 측면에서 자연환경에 대한 리더를 육성하려고 하는 부분이 저희들이 그 국립공원 환경교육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적시를 해놨습니다만은 미래 세대를 대상으로 한 전용 프로그램입니다. 국립공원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거기에 이제 그 생태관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주로 참여하는 수학여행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저희 국립공원에 걸쳐 있는 백두대간 국립공원이 7군데가 있는데 그 7군데에 10개 사무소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두대간에 걸쳐 있는 그 국립공원에서 진행이 되는 백두대간 생태학교라는 게 여름 성수기, 여름 방학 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이 부분이 우리 그 부모님들께서 가장 그 관심 부분이 될 건데, 그 육상공원에서는 숲학교, 또 이제 해상공원에서는 바다학교라는 명칭으로 이제 이 어린이들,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 주로 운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방과후 학교, 이 부분은 이제 국립공원으로 와서 교육을 하는 부분이 있고, 또 우리 그 해설사 선생님들이 학교로 찾아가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대체적으로 생태관광, 그 다음에 수학여행, 숲학교, 바다학교, 그 다음에 방과후학교, 백두대간 생태학교, 이렇게 해서 자연적인 어떤 체험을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좀 독특하게 이제 건강 나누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현재 그 환경성 질환 아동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조금씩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걸로 하고 우리 시연을 하도록 할 건데, 그 생태 관광이라는 부분은 뭐냐? 국립공원 내외에 시설적인 인프라도 있고, 우선 자연적인 인프라를 저희들이 그 가장 우수한 자연적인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자체가. 그래서 그 자연적인 인프라에 시설적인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우리 미래 세대들이 이 자연과 친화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국에 21개 사무소에 29개 사무소가 있는데 총 97종류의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마련해 놓고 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연 생태에 관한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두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찰이라든가 또 지역사회의 문화와 연계되는 문화 생태, 그 다음에 농촌 체험마을, 어촌 체험마을이 있습니다. 전국에 가면 그 체험마을하고 연계해서 운영하는 농어촌 생태, 그 다음에 요즘 대세로 가고 있는 힐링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저희들이 건강 생태를 운영을 하는데, 이런 유행으로 저희들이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산마다 이런 그 프로그램을 이제 마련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부분은 아직 우리 쪽 공원 안에서 저도 잘 보지는 못했는데, 이런 그 현장 체험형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여기 아마 관매도는 여러분께 많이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 이제 관매도라고 제일 우측 상단에 있는 그 마을은 아주 이제 옛날 시골 목포에서 들어가는 쪽에 있는 마을인데, 시골 마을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찾지 않고 이런 것이다 보니까 나이 드신 이제 주민들만 사는 그런 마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립공원 안에 있는 마을에 저희들이 전적으로 지원을 해가지고 국립공원 명품 마을이라는 마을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건 인위적인 것보다는 그 지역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어떤 이 자생력을 가지고 그 마을을 찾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 마을 문화를 전달하고 또 그 지역을 이렇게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조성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관매도라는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께 많이 접해 보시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국립공원 수학여행인데요. 이 부분은 그 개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학교 단위로, 이전에는 이제 그 저희들이 수학여행하면 뭐 저도 고등학교 다닐 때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딱 정해졌습니다. 경주 뭐 부여해서 한 600명 한 학년 모여가지고 이렇게 수학여행을 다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 자체가 교육적으로 크게 이렇게 남는 것이 없다. 그래서 지금은 반 단위로 최소한 5개 반 이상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50명 정도 범위 안에 그 다음에 반 단위로 이렇게 수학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그 수학여행에 국립공원으로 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별도로 프로그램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25종류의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그 사회적 기업 그 여행사하고 저희들이 공동 운영을 해가지고 학급 단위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년도에 한 1,300명 정도가 저희 국립공원으로 수학여행을 다녀갔습니다. 이런 이제 프로그램들 앞에서 말씀드린 그 유치원, 또 백두대간 생태학교, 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 유치원생들이 와서 저희들이 그 낙엽을 직접 이렇게 만지면서 현장 교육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숲학교, 바다학교인데 이 부분은 이제 주로 유치원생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해서 직접적으로 이 유치원에서 이렇게 배우는 부분, 이런 부분을 현장에 와가지고 이 낙엽도 하나 이렇게 주워보고 또 지나가는 뭐 도마뱀이 있으면 도마뱀도 관찰도 해보고 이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국립공원 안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치원생들이 대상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힘든 곳에 이렇게 갈 수가 없고, 주로 이제 공원에 가면 그 자연관찰로라는 공원 초입에 이런 그 시설을 좀 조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물론 자연적인 곳에다가 이제 해설판을 좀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 관찰로를 걸으면서 이렇게 그 나무를 관찰한다든지 뭐 식물을 관찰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조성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이제 자연관찰로인데 이 자연관찰로에 유치원생들이 가면서 직접적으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상공원에서는 이제 오른쪽 사진처럼 뭐 이렇게 그 조개를 캐본다든지 그런 활동들을 지금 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과후 학교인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현장으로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 저희들이 국립공원 그 생태탐방 연수원이라고 이제 도봉에 있는 그 꿈엔들 시설인데요. 이쪽으로 와서 그 유치원생들이든 초등학생들이 와서 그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로 저희들이 그 해설사님들이 찾아가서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이런 모습들이 이제 가서 만들기 체험도 하고 숲에서 이렇게 나무에 이제 몸을 기대서 숲의 어떤 기운도 느껴보고 이런 프로그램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두대간 생태학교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그 대체적으로 그 지역에 거주하는 학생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좀 참여를 하는 프로그램이 되겠는데, 저희 이제 설악산부터 해가지고 지리산까지 남한에 있는 백두대간 걸쳐 있는 국립공원이 7개입니다. 그래서 그 7개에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노고단이죠. 평상시에 가기 어려운 곳을 저희들이 이제 학생들하고 직접적으로 트레킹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백두대간의 어떤 가치 내지는 국립공원의 가치를 이렇게 좀 배우고 또 자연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배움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들이 항상 억눌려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자녀를 둘이 키우고 있습니다만은 부모의 기대가 너무 크고 또 그 기대를 받아들이려고 하니까 학생들이 또 그게 못 따라오게 되고 이러니까 서로 좀 갈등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호연지기도 좀 키우고 그럴 수 있도록 운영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진행이 되는 사항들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 나누리 캠프라 해서 이는 이제 그 2009년도부터 저희들이 이제 그 환경성 질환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천만 명 정도인가? 그 이제 알레르기, 뭐 아토피, 또 천식 이런 환경 질환 쪽이 굉장히 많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공원에서 어린이 환경성 질환에 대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서, 물론 이게 뭐 국립공원에서 하루 뭐 이렇게 프로그램 한다고 해서 나아지는 건 아닙니다. 나아지는 건 아닌데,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참여하고 해가지고 생활 속에서 어떤 그 이 환경성 질환을 이렇게 그 치유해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몸에 어떤 이 아토피가 왔을 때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듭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런 부분을 우리가 먹는 음식, 또 그 가정 내에 어떤 이 진드기를 이렇게 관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직접적으로 가르치고 현장 그 가정으로 돌아가서 좀 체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자녀들이 이렇게 와서 참여하는 것도 아주 그 만족도가 높지만, 부모님들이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부모님들이 실질적으로 그동안 몰랐던 부분에 대한 정보를 얻고 또 똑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아동을 이렇게 키우지 않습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상호간의 정보 교류가 이제 부족했던 부분을 야, 내가 해보니까 이렇더라. 그래서 오히려 부모들이 더 좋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희들이 그 전국 그 대도시 중심으로 해가지고 12개 사무소에서 운영을 합니다. 여기는 참여 신청을 하신다거나 해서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그 처음 프로그램 시작할 때는 다소 애들이 굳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교실이나 부모들의 잔소리 속에 있다가 이 자연으로 오늘 왔지만 바로 이렇게 밝은 표정을 갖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마 다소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훨씬 더 이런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국립공원에서 하고 있는 이 전체적인 프로그램은 한 100만 명 이상에 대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저희 전국 국립공원에 300명의 그 전문 해설사분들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쭉쭉 하는데 지금 이 소개드린 프로그램 부분은 한 미래 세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전용 프로그램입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자녀들하고 현장에 가시게 되면 현장 가면 입구에 이제 그 옛날 매표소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게 이제 탐방지원센터로 해서 명칭이 바뀌어 있거든요. 국립공원 입장료가 2007년 1월 1일부터 없어졌기 때문에 그 센터 또 내지는 국립공원 입구에 가면 탐방 안내소가 있습니다. 거기 가셔가지고 이런 곳에서 좀 이렇게 그 프로그램 해설을 요청하시면 현장에서도 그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국립공원에 이렇게 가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 해설사들 좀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그런 프로그램 참여해 보시고 하면 훨씬 자녀들하고 국립공원 다녀오시는 길이 발걸음이 훨씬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제가 소개드리는 건 간단히 이렇게 좀 소개를 마치고, 예. 우리 해설사님이 직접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하고 있는 활동이 돼가지고 그러면 아마 우리 선생님, 저 부모님들께서 훨씬 더 이해가 더 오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우리 그 해설사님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자연환경 해설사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우선 시연을 좀 잠깐 할 텐데 제가 먼저 여러분께 부탁드릴 게 있어요. 시연을 약 10분간 진행할 예정인데요. 정말 실제 북한산 현장에서 하는 것처럼 상황극을 제가 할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오늘 대상은 유치원 7세 아동이라서 어머니 몇 살이세요? 실례지만. 네. 32이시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7세라고 생각하시고 저의 시연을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연은 일방적으로 제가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이렇게 대화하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하는 질문에 부끄러워하시지 마시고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아침 안 먹고 왔어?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자, 다시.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야 목소리가 좀 크군요. 자, 오늘 미세먼지도 심하고 날씨도 추운데 이곳 북한산 국립공원까지 온 우리 친구들은 아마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씩씩하고 건강한 친구들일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도 오늘 북한산 국립공원에 이렇게 왔는데 혹시 북한산 국립공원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거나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아무도 없나요? <laughs> 자, 북한산 말고도 우리 친구들이 사는 주변에도 여러 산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 동네에는 혹시 어떤 산이 가까이에 있나요? 남산이 있어요. 자, 우리나라는 3분의 2가 산으로 덮여져 있기 때문에 남산도 있고 북한산도 있지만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혹시 그 차이점 아는 친구? 자, 모르겠어요. 자, 북한산과 남산은 확실히 하나의 큰 차이가 있는데 바로 경관이 특히 아름답거나 희귀한 동물과 식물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곳을 나라에서 특별히 지정하고 관리하는 곳을 국립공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똑같은 산이지만 북한산과 남산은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북한산은 뭐라고요? 맞아요. 자, 선생님과 지금부터 북한산 국립공원을 이리저리 둘러볼 텐데요. 자, 이게 북한산의 멋진 모습이에요. 어때요, 여러분? 멋있죠?
자, 북한산은 다른 산들에 비해서 특별한 특징이 있는데요. 아주 오래전 지구 깊숙한 곳에서 뜨거운 마그마라는 액체가 지구의 얇은 표면을 순식간에 뚫고 나와서 천천히 식어서 굳어지 생긴 산이에요. 바로 이 산을 우리는 화강암이라고 해요. 무슨 암이요? 맞아요. 화강암은 보는 것처럼 회색을 띠고요. 아주 견고하고 단단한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선생님과 함께 다시 북한산 올라가 보면요. 이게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 안 들려요? 자, 이게 무슨 소릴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너무 잘 단번에 알아맞추네요. 자, 이렇게 나무에 나뭇잎이 다 떨어진 겨울이면 우리는 더 새들을 잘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북한산을 대표하는 오색 딱따구리예요. 오색 딱따구리는 머리와 배 부분에 빨간 깃털을 가지고 있고요. 5가지의 깃털로 이루어져 있어서 오색 딱따구리라고 해요. 그럼 오색 딱따구리가 이렇게 나무를 막 쪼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색 딱따구리 왜 나무에 부리로 막 쪼서 구멍을 내는 걸까요? 맞아요. 벌레도 잡고 둥지를, 새끼를 키울 수 있는 둥지를 만들려고 이렇게 쪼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1초에 이 딱따구리는 몇 번을 부리로 나무를 쪼을까요? 혹시 아는 친구? 아무도 없네요. 자, 다 같이 손을 번쩍 펴서 1초의 시간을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최대한 잘 칠 수 있을 만큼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준비, 시작! 1초! 자, 여기 우리 친구 <laughs> 몇 번 쳤어요, 박수? 5번? 여기 우리 친구는 5번. 자, 우리들은 1초에 5번의 박수를 치지만 이 딱따구리는 무려 15번을 쫄 수가 있대요. 너무너무 대단하죠. 그리고 이렇게 1초 15번을 계속 찌우면 머리가 띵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플 것 같죠? 딱따구리는 이런 비밀이 숨어 있어요. 머리뼈가 튼튼한 헬멧을 역할을 해서 아무리 부리로 열심히 나무를 쪼아도 머리가 하나도 아프지 않고요. 여기 빨간 선이 보이나요? 이게 뭘까요?
자, 눈 해보세요. 자, 바로 혀인데요. 혀가 이렇게 두상까지 말려 있어서 저 나무 깊숙이 숨어 있는 벌레들을 아주 손쉽게 잡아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오색 딱따구리들이 나무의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벌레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바로 숲속의 의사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숲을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딱따구리에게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딱따구리야, 고마워. 자, 이렇게 지금 축축 늘어진 식물이 보이는데요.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지금은 겨울이잖아요. 올 3, 4월이면 여기에 꽃과 잎이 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눈을 한번 감고 선생님이 내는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도대체 어떤 꽃과 잎이 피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 눈 감을까요? 자, 이 나무는 봄이 되면 아주 종의 모양을 닮은 작은 꽃이 잎보다 먼저 핀대요. 그리고 노란색을 가진 귀여운 종의 모양을 닮은 꽃이 펴요. 자, 어떤 식물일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자, 여기 우리 친구. 맞아요. 선생님이 못 맞추면 노래도 한 곡 부르려고 했는데 노래는 그냥 건너뛰고요. 바로 개나리인데요. 그냥 일반 개나리가 아닌 우리나라에서만 자생하는 북한산을 대표하는 산개나리예요. 이 산개나리는 그냥 보면 그냥 일반 개나리와 똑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잔털이 잎 주변에 많고요. 그리고 일반 개나리에 비해서 꽃잎의 모양이 더 좁고 길다고 해요. 어때요, 여러분? 봄이 되면 북한산을 아름답게 가꿔줄 이 개나리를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좋죠? 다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친구들 좋을 거라는 거 선생님이 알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올라왔더니 자, 여기에 뭐라고 적혀져 있죠? 우리 친구는 한번 읽어볼까요? 자, 문서대 아니고 대서문이에요. 자, 이것은 북한 산성의 큰 대문 중에 하나인데요. 서쪽에 있는 아주 큰 문이라는 뜻을 가진 거예요. 조선시대에, 아주 옛날 옛날 조선시대에 선조 임금님이 왜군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북한 산성을 쌓았고요. 그 중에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문이라고 해요. 만약에 전쟁이 났다면 이 높은 문루에서 장군님이 물러거라 하면서 크게 아마 호령을 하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북한산의 여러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자, 어떤 거 어떤 거 우리 배워봤죠? 자, 국립공원에서 대해서 배웠고 또 자, 우리 친구들 오색 딱따구리라고 <laughs> 불러주세요. 그냥 딱따구리 아니고 오색 딱따구리. 그 다음 자, 산 개나리. 다음 마지막으로 자, 북한산성의 대성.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자, 이 여러 가지의 자원을 우리가 오래오래 보고 우리 미래의 후손에게도 물려주려고 하면 우리는 국립공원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켜야겠죠. 선생님이 그 지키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줄게요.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국립공원을 사랑하는 방법. 1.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기. 2. 정해진 길로만 다니기. 3. 북한산을 진심으로 사랑하기. 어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잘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쉬운 것들이죠. 잘할 수 있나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잘 못할 것 같아요. 다시. 잘할 수 있죠, 친구들? 자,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북한산을 정말 사랑할 것으로 굳게 믿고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